금액이 낮다고 절대 이 성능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한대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시간이냐면요, 추석특집 55만원으로 롤, 피파, 발로란트 같은 저사양 게임은 물론이고요, 로아, 옵치, 배그까지도 원활하게 구동시키는 최고 가성비 게이밍 조립 PC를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입니다. 심지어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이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인터넷 및 게임 설치를 하실 수 있도록 윈도우 10 프로가 설치되어 있고요. 드라이버 세팅도 깔끔하게 싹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PC를 받으셔서 포장을 풀고 전원 코드만 꼽으시면 되시지만, 혹시나 그것도 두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1분이 채 되지 않는 영상을 문자나 카톡으로 드립니다. 보시면 물건을 받으셔서 전원을 꽂고 모니터에 연결하는 영상이 들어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연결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부품을 구성했길래 윈도우 및 배송비까지 다 포함해서 55만원밖에 안 하는 이 PC가 배그까지도 쌩쌩 구동시킬 수 있는지 스펙 말씀해 드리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테니 오늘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CPU는요, 인텔 코어 i3 10세대 10105F 코멧레이크 S 리프레시를 사용했습니다. 오늘의 핵심 부품 중 하나인데요, 12세대가 아닌 10세대 리프레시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팁으로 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텔 데스크탑 CPU는요, 10세대 이후 i3를 11세대로 발매하지 않았어요. 새롭게 나오긴 나왔는데요, 그걸 10세대 리프레시라고 12세대로 넘어가기 전에 10세대와 99% 동일한 CPU를 발매했습니다. 즉 노트북은 i3가 11세대가 있지만 PC 쪽은 11세대가 없는 거예요. 리프레시가 11세대 개념인 겁니다. 많이들 헷갈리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12세대 i3가 아닌 10세대 리프레시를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로 가격이에요. 만약 12세대를 선택하게 되면 메인보드도 12세대용인 H610을 선택해야 되고 CPU를 포함한 총 가격이 약 5만원가량 오르게 됩니다. 그러면 PC 전체 금액의 약 9% 정도 오르는 건데요. 이렇게 바꿔서 게임 성능이 9% 이상이 전체적으로 오른다면 12세대로 가겠지만, 아시다시피 게임 성능은 CPU가 아닌 그래픽카드가 중요하기 때문에 4%도 차이가 안 납니다. 두 번째로 10105F의 성능인데요. 그래픽카드 RTX 3060급을 장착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궁합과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 조립 PC에 장착된 그래픽카드인 지포스 GT1030 정도는 여유롭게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GT1030 정도 되는 그래픽카드에 12세대 CPU는 다소 무거워요. 밸런스가 안 맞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최소 지포스 1650 정도는 돼야 12세대와 밸런스가 맞다고 봅니다. 메인보드는요, GIGABYTE H510M H 듀러블 에디션을 선택했고요. 현재 H510 보드 중에서는 다나와 1위 보드예요. 에이수스와 1, 2위를 왔다 갔다 하는 아이고요. 브랜드 가치도 높고 호환성도 좋아서 선택했습니다. 만약 기가바이트가 품절이 되거나 가격이 올라간다면 에이수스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램은 호환성과 가성비가 좋은 마이크론 Crucial DDR4 3208기가 2개를 장착해서 총 16기가로 제공해드리고요. 삼성 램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 신청 시 옵션에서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그래픽카드는 ASUS 지포스 GT1030 D5를 장착했습니다. CPU와 마찬가지로 핵심 부품이고요. 오늘 여러 인기 게임 테스트를 통해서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 그래픽카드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1030이 모델명에 D4가 붙어있는 게 있고요. D5가 붙어있는 게 있습니다. D5가 더 나중에 나온 후속 모델이며 성능도 더 좋습니다. 이 D4, D5가 DDR4, DDR5의 약자입니다. 그리고 한대표 기준 브랜드 가치도 1tier가 ASUS, EMTEC, 갤럭시, MSI 정도이기 때문에 이 그래픽카드들이 금방금방 품절이 되거든요. 나중에 ASUS가 품절이 돼도 EMTEC이나 갤럭시, MSI로 대체를 해드리고요. 2tier인 컬러풀, 게인워드 등의 브랜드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SSD M.2는 순차 읽기 초당 2000메가 이상인 256기가로 브랜드 랜덤 제공해드리고요. 파워는 에너지옵티머스, 자세한 모델명은 자막으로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격 500W로 넣어드립니다. 2년간 판매를 하면서 단 한 번도 문제가 생기지 않았던 아주 안정적인 강력 추천 가성비 파워입니다. 케이스는 보고 계시는 잘만 N4 컨트롤입니다. 2022년 6월에 발매를 했기 때문에 나온 지 약 3개월밖에 안 됐고요. 지금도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잘만 N3의 정식 후속 케이스이고요. 제일 큰 장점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앞에 이 버튼으로 불빛의 강도를 3단계로 조절하거나 끌 수 있고요. 팬의 풍량도 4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제가 이렇게 한번 누르면 불빛이 조금 줄어들었죠. 또 한번 누르면 불빛이 꺼집니다. 또 한번 누르면요, 팬의 속도가 줄어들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면 이렇게 켜집니다. 정말 큰 장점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큰 장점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계시는 전면 LED 팬의 크기가 일반적으로 전면 팬의 크기는 120mm인데요. 이 N4는 140mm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큰 팬이 3개가 달려 있어서 낮은 RPM으로 동일한 쿨링 효과와 적은 소음을 내고요. 게임을 플레이할 시에는 다른 케이스보다 좀 더 풍부한 풍량으로 더 빠른 냉각이 가능한 한대표 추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뭔가 가성비 PC라고 해서 절대 싸구려 케이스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구성품을 알아봤고요. 본격적으로 테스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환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S는 윈도우 10 프로이고요. 모니터는 full HD 해상도에 60에서 75 주사율입니다. 게임 테스트를 진행하기 전에 메이플, 던파, 스타, 카트는 무조건 풀옵으로 구동이 되기 때문에 오늘 실행을 하지 않겠습니다. 롤을 플레이했습니다. 옵션을 보시면요, 그래픽 옵션은 매우 높음인 제일 높은 옵션이에요. 그리고 full HD 해상도입니다. 게임을 보시면 좌측 위에 240프레임 보이시죠? 232프레임, 238프레임. 스킬을 제가 써볼게요. 네, 이렇게 좀 스킬을 써보겠습니다. 220, 225, 210대 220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엄청 잘 나오는 프레임이에요. 비교를 해드리면 인텔 12세대 1235U 내장 그래픽이 똑같은 환경에서 140프레임 정도 나오고요. 인텔 12세대 12100 내장 그래픽이 110 정도 나옵니다. 프레임이요. 그나마 내장 그래픽으로 성능이 제일 좋은 AMD 4650G가요, 똑같은 환경에서 180에서 190프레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내장 그래픽 성능이 좋더라도 지포스 외장 그래픽을 장착한 이 PC와는 뭔가 이 안정성 자체가 다릅니다. 이 움직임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4650G 내장 그래픽도 움직임이 부드럽긴 하지만 느낌이 좀 달라요. 좀 뭔가 좀 여유롭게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실상 가격 차이는 그나마 제일 그래픽이 좋은 4650 PC랑 약 5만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저가 게이밍 PC로는 거의 독보적인 가성비의 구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롤은 아주 거뜬히 풀옵으로 가능하십니다. 피파 온라인 4를 실행했습니다. 그래픽 옵션을 보시면 full HD에 그래픽 품질은 제일 높은 높음으로 놨습니다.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게임을 시작했는데요. 와, 진짜 부드럽네요. 와, 좌측 상단에 보시면 60프레임 보이시죠? 즉 풀옵입니다. 제일 높은 옵션으로 아주 원활하게 풀옵으로 잘 구동이 되고 있는데요. 이게 내장 그래픽 성능이 제일 좋은 4650G도요, 이 피파 온라인이 풀옵이에요. 그런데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이 4650G는요, 뭔가 겨우겨우 풀옵으로 구동을 시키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이 GT1030은요, 피파를 풀옵으로 구동시키는데 자기 풀 파워의 70% 정도만 사용한 듯한 굉장히 여유로운 그런 느낌이에요. 움직임도 뭔가 4650G와 똑같이 부드러운데 이쪽이 좀 날카롭고 깔끔하다 그래야 되나요? 피파 온라인 4 역시 풀옵으로 구동이 가능하십니다. 서든을 플레이했습니다. 당연히 풀옵으로 가능하지만 워낙 인기 있는 게임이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왜 이렇게 잘해? 어우, 아니 나는 맞고 왜 쟤는 안 맞아? 너 먼저 앞으로 가, 무서워. 가보겠습니다. 어, 뭐야? 왜 죽어? 왜 죽었어? 어쨌거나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십니다. 요즘 제일 인기가 핫한 발로란트입니다. 게임 순위가 단번에 2위까지 올라갔어요. 1위가 롤이고요, 2위가 이 발로란트예요. 그만큼 핫합니다. 그래픽 품질을 보시면 full HD 해상도의 75 주사율입니다. 그리고 그래픽 품질은 제일 높은 높음으로 놨습니다. 그러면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로란트를 플레이했고요. 사격장입니다. 와, 이 좌측 상단에 여유 있는 프레임 좀 보세요. 지금 풀옵이거든요. 근데 100프레임, 110프레임, 120프레임 나오고 있어요. 제가 스킬 좀 써볼게요. 몇 가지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킬 좀 써보고 100프레임, 110프레임 화려한 거 좀 써볼게요.
네, 112프레임, 100프레임, 96프레임, 99프레임, 화려한 스킬 쓰니까 뭐 90프레임대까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여유롭죠. 왜냐면 지금 이 60 주사율이거든요. 멀티게임에 들어가도 사실 사격장이랑 프레임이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발로란트는 그냥 풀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1030 GT가 진짜 무시할 만한 외장 그래픽 카드가 아니에요. 이게 금액이 낮다고 절대 이 성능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옵션은 워낙 고사양 게임이기 때문에 하로 놨고요. full HD입니다. 실행을 하기 전에 비교를 먼저 해드리면 인텔 12세대는요, PC용이던 노트북용이던 내장 그래픽으로 절대 로스트아크를 실행할 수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실행이 안 돼요. 30프레임 밑으로 나오거든요. 내장 그래픽 성능이 좋은 4650G도 50프레임이 조금 못 나와요. 40프레임대 후반에서 잘 나와야 가끔씩 50프레임이 나옵니다. 좌측 상단 보시면 60이라고 계속 고정되고 있죠. 제가 스킬 좀 써보도록 할게요. 진짜 이렇게 스킬을 쓰는데도 불구하고 60에서 잘 안 떨어져요. 그렇죠? 60에 지금 고정되어 있어요. 59, 57, 58 가끔씩 떨어지는데 거의 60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킬 좀 계속 써볼게요. 이렇게 계속 스킬 쓰는데 59프레임, 60프레임. 던전에 들어가셔도 충분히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로스트아크는 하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십니다. 오버워치를 플레이했습니다. 그래픽 설정을 보시면 해상도는 full HD고요. 주사율은 75 주사율로 잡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제가 그래픽 품질을 매우 높음으로 놨어요. 제가 이 부분을 비교 설명해 드리면 인텔은 11세대까지 내장 그래픽으로 오버워치를 실행 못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12세대로는 오버워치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11세대보다 확실하게 내장 그래픽 성능이 올라갔어요. 그런데 이 그래픽 품질을 낮음으로 놓고 실행이 가능해요. 낮음으로 놓으면 원활히 실행이 가능합니다. AMD 쪽으로 비교해드리면 5500U나 5625U가요, 그래픽 품질을 이렇게 높음으로 두고 50에서 55프레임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매우 높음은 AMD 내장 그래픽으로도 실행을 할 수 없어요. 프레임이 갑자기 확 낮아집니다. 그래서 이 오버워치는 이 높음과 매우 높음이 이 한 단계 한 단계 차이가 다른 게임들보다 아주 많이 나요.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매우 높음으로 놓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매우 높음으로 두고 게임을 플레이 했는데요. 여러분 지금 좌측 상단 보세요. 72프레임, 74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교전 중이거든요. 아주 프레임이 잘 나오고 있어요. 이 정도면 매우 높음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절대 60프레임 밑으로 떨어지지 않죠. 정말 좋은 성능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 오버워치는 매우 높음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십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테스트할 게임 배그입니다. 그래픽 옵션인데요. full HD 해상도에 프레임은 다 무제한으로 놨고요. 렌더링 크기를 90으로 놨습니다. 이렇게 70으로 되어 있는데요. 70은 그래픽이 너무 나빠 보여서 저는 항상 이렇게 90으로 둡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은 제일 낮은 매우 낮음으로 했는데요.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 당연한 얘기지만 인텔은요, 11세대건 12세대건 배그를 절대 실행할 수 없습니다. 뚝뚝 끊기거든요. AMD 4650G는요, 똑같은 환경에서 매우 낮음으로 두고 평균 49에서 한 52프레임, 잘 나와야 52프레임, 못 나오면 48, 49 여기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48에서 51 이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지금 이 1030GT는 어느 정도 프레임이 나오는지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배그를 플레이했습니다. 와, 지금 여러분들 프레임 보세요. 60대, 60대, 64, 65, 와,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62, 이 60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AMD의 내장 그래픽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저가형 PC의 왕자가 누군지 여러분들 지금 확실하게 보고 계시는 겁니다. 이 1030GT의 가성비를 따라잡을 수 있는 조립 PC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저가형 조립 PC를 생각하고 있다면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은 AMD 내장 그래픽 PC는 아마 눈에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가격 차이는 얼마 안 나는데 성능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죠. 그렇죠? 낮은 예산으로 구매를 한다면 이 1030GT를 구매할 것 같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배그도 매우 낮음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제가 중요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면 조립 PC는 모니터와의 궁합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데요. 모니터를 아무거나 맞지 않게 구입을 하시면 오늘 보신 성능 근처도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모니터는 조립 PC의 성능과 맞게 주사율, 해상도 이런 것들을 다 보셔야 하는데요. 머리가 많이 아프실 테니 그냥 딱 하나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게임 테스트를 진행한 모니터이고요. PC 구매 신청 시 옵션에서 선택하실 수 있으십니다. 모델명은 자막으로 적어드리고요. 저는 그냥 대원 오피스 27인치라고 부릅니다. 이 모니터의 제일 큰 장점은 바로 불량화소에 대한 교환 정책인데요. 다른 모니터들은 무결점이라고 하더라도 불량화소 한 개 정도는 무결점에 포함을 시키는 업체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환을 안 해줍니다. 정상 판정을 내려요. 하지만 이 대원은 단 하나의 불량화소만 있어도 새 제품으로 무료 교환을 해줍니다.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요. 디자인도 보시면 양옆 위에 베젤이 거의 없는 수준이라서요. 게임이나 영상을 보실 때 답답함 없이 시원시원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 가격에요, 시력을 보호하는 polycoupl이 low blue light 기능이 있어서 모니터를 오래 봐도 눈이 피로하지 않습니다. 2W짜리 스피커가 양옆에 달려 있어서요. 따로 스피커를 구매 안 하셔도 되고요. 국민 시야각인 178 시야각, 색 표현력은 NTSC 72%에 250니트의 밝기, 75 주사율을 갖고 있습니다. 놀라운 건 바로 가격인데요. 14만 9천원입니다. 27인치인데 말이죠. 무엇보다 오늘 방송한 PC와 너무 궁합이 잘 맞습니다. 같이 구매를 하시면 영상에서 보신 그대로의 성능을 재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PC와 모니터를 같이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싸구려가 아닌 이 두껍고 질 좋은 장패드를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CPU 내장 그래픽이 아무리 훌륭해도 아직까지 1030 GT와 성능 차이가 많이 나며 가격도 얼마 차이 안 나기 때문에 롤, 피파, 발로란트를 여유있게 풀옵으로 즐기시고 싶으시거나 오버워치, 로스트아크, 배그급의 게임도 옵션 타협해서 원활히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대망의 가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10 프로가 설치되어 있고요. 드라이버 세팅까지 다 해드리고 배송비까지 포함한 총 가격은 55만원입니다. 여러분들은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되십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의 첫 번째 댓글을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되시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주변 기기들을 같이 구매하고 싶으시거나 PC의 옵션을 변경하고 싶으신 분들 역시 신청해 주시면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커뮤니티에도 좋은 노트북과 PC가 게시되고 있으니까요. 커뮤니티도 자주 방문해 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